프로야구 롯데자이언츠의 팬들이 부산MBC 유튜브를 통해 마련한 성금으로 어려운 이웃들에게 연탄을 전달했습니다. 첫 소식 박준호 기자가 보도합니다.
부산진구 가야동 산자락 주택가입니다. 롯데자이언츠 전직 선수와 팬들이 취약계층을 돕기 위한 연탄 배달에 나섰습니다. 지난해 부산MBC 유튜브 채널에서 롯데를 응원하는 팬들과 시민들이 기부 후원금을 십시일반 냈는데 이 후원금으로 연탄을 기부하는 겁니다.
많은 분들께서 이제 와주셔서 정말 놀랬고요. 그리고 오늘 이제 새해 시작을 이런 뜻깊은 이제 행사로 시작하니까 좀 정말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.
여기 사시는 분들이 좀 많이 이제 연탄이 좀 힘드실 것 같아가지고 좀 이게 도움이 많이 필요하실 것 같아가지고 오늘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.
이번에 배달된 연탄은 모두 600장. 비탈진 언덕길에 강한 바람을 맞으며 추위가 엄습해왔지만 가슴 속엔 어려운 이웃을 돕는 따뜻한 마음이 넘쳐났습니다. 이들은 올해 시즌에서 롯데자이언츠가 큰 힘을 발휘해 가을 야구 진출 등 좋은 성적도 내기를 희망했습니다.
가을 야구를 무조건 갔으면 좋겠고 또 이제 또 부산 팬분들이 워낙 기다리시기도 하고 작년에 이루지 못했던 성적들 지금 캠프 가서 열심히 다 하고 있으니.
한편 부산 사랑의 온도탑은 오늘 마감되는데 나눔온도 100도를 훌쩍 넘겨 128도를 기록했습니다. 108억 원 목표에 140억 원 가까이 모이면서 전국에서 가장 높은 온도를 기록했습니다. MBC 뉴스 박준호입니다.